이거
지금 만덕 계곡입니다.
뭐
아따, 물소리 한번 좋다. 아, 아, 참. 야, 내고 여기가 만덕이라. 또 신기한 것을 한번 보여주지, 내가. 어떤 것을 보여줄 것이냐, 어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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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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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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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이게 뭐고, 이게 뭐고, 이게 뭐고, 철기야, 이거 철기. 허물을 벗고 딱 나오가 있네, 인자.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 기라. 응? 아, 물만 마르면은 이 철기는 곧 날아갑니다. 일명 왕철기, 왕철기.